다이어트를 억지로 해야 하는 게 아니라 즐거운 마음이 든다면 다이어트는 잘 될 수밖에 없지 않을까요? 심지어 많이 애쓰지 않고 미루면서 다이어트를 성공할 수도 있습니다. 다이어트 인생을 바꾸는 세 가지 방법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관계 회복. 특정 음식에 중독돼서 매일매일 먹고 과식과 폭식을 하게 된다면 그 음식이 자신에게는 마약이나 독약만큼 위험하다는 걸 인지하셔야 합니다. 특히 과자, 아이스크림, 디저트류는 많이 먹어도 배부름이 적기 때문에 끊임없이 먹게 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중독 음식을 단호하게 끊어내야 합니다. 방법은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내가 중독된 음식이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다고 생각하고 인생에서 제거하는 겁니다. 생각해보면 지난 과거에 그 음식을 안 먹고도 잘 살던 자신이 있었을 겁니다. 그리고 그 음식을 평생 못 먹는다면 인생이 불행할까요? 그 음식 외에 먹을 수 있는 음식은 차고 넘칩니다. 오히려 중독 음식에 목줄이 걸린 것처럼 끌려다니는 인생이 훨씬 끔찍합니다. 그 음식을 끊어낼 자신이 없어도 괜찮습니다. 오늘 딱 하루만 해보면 됩니다. 오늘만 안 먹고 내일로 미뤄보자 라고 생각해보세요. 우리는 미루기 천재들이잖아요. 운동도 과제도 일도 내일로 미뤄왔듯이 그 음식을 먹는 것도 내일로 하루쯤만 미뤄보세요. 그리고 그 미루기를 잘했다면 자신에게 무한정 칭찬을 해주셔도 좋습니다. 과거, 현재. 과거 트라우마 때문에 음식으로 감정적인 걸 해결하려고 해요. 과거 잘못된 다이어트로 신체와 마인드가 망가졌어요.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 나에게만 하필 이런 일이 겪지 않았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과거에 어떤 것을 경험했든 그 경험을 앞으로 내 인생에 어떤 재료로 쓸지는 온전히 내가 선택할 수 있습니다. 결핍이나 상처는 한 사람의 인생을 망칠 수도 있지만 또 성장하는 원동력이 되기도 합니다. 저 또한 잘못된 다이어트로 십 년 가까이 힘든 인생을 보냈지만 그로 인해 내 몸과 마음을 돌보며 살아갈 수 있게 됐고 나와 같은 아픔을 겪는 이들을 도와줄 수 있는 다이어트 코치가 될 수 있었습니다. 한때 끔찍하다고 느껴졌던 과거는 정말 감사한 일이 되었습니다. 과거에 잘하고 못했던 나로 현재의 나를 정의하지 마세요. 과거는 흘러갔으니 흘러간 대로 두면 됩니다. 현재 이 순간이 가장 중요하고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열쇠는 지금에 있습니다. 지금 만족하는 순간들이 모여서 인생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과거의 경험을 어떻게 사용하실 건가요? 자유의지. 다이어트는 내가 원해서 하는 것이고 나를 긍정적으로 바꾸기 위한 선택지 중 하나입니다. 그런데 나를 위해서 내가 원해서 다이어트를 한다고 말하지만 다이어트의 이유가 외부로부터 비롯된 것일 수도 있습니다. 사회에서 요구하는 미의 기준에 충족되는 사람이 되기 위해 남들도 다들 다이어트를 한다니까 타인의 인정을 받고 싶어서, 타인과의 비교 등과 같은 이유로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 건 아닌지 말입니다. 후자의 경우라면 어쩔 수 없이 다이어트를 한다는 생각에 굉장히 억울한 마음이 들고 다이어트가 힘들게 느껴질 확률이 높습니다. 원하지 않고 하기 싫지만 해야 한다는 생각이 강하게 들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다이어트를 하는 과정에서 자신이 포기해야 하는 것들을 생각하기보다는 얻을 수 있는 것에 초점을 맞춰보세요. 몸이 얼마나 가벼워질지, 음식을 적당량 즐겁게 먹는 만족감이 얼마나 클지, 여유 있는 옷핏은 어떨지, 삶이 얼마나 정렬될지, 건강하고 활력 있는 일상은 어떨지, 다이어트로 인해서 얻는 것들이 너무나도 많은데 다이어트가 즐겁지 않을 이유가 있을까요? 올바른 다이어트를 하고 있다면 몸과 마음에 활력이 생깁니다. 그런데 다이어트를 할수록 점점 지치고 힘이 없어지고 체중이나 음식, 어떤 규칙에 대해 강박이 점점 심해진다면 다이어트 방법이나 속도가 잘못된 것이니 멈추거나 방향을 바꾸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명언 하나 나눠드릴게요. 나는 너의 마음을 자유롭게 해줄 것이다. 하지만 나는 그곳으로 가는 문을 보여주는 것까지밖에 할 수 없다. 그 문을 통과해야 하는 것은 너이다. 길을 아는 것과 길을 가는 것은 다르다. 다양한 의견이나 사례, 그리고 안부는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온 우주와 저는 무조건 언제나 당신 편이에요. 참 소중한 당신, 우주만큼 고맙고 사랑해요. 우리 존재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